일 해주실 거다.
어, 여기 혹시 계약서 지금 보고 계세요?
네네.
삼 조 삼 항에 있네요.
네네.
삼 조 삼 항에 계약 만료 이전에 임대인이 임차물에 대해서 뭐, 뭐 재건축 재개발 이렇게 하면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할 경우 삼 개월 전에 통보하고 뭐 시설 투자액에 한해서 보상하고 임차인은 어, 그때 권리를 행사할 수 없고 어, 뭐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걸로 이렇게 했다, 그죠?
네. 예. 네. 네네.
예, 그렇게 합의는 돼 있는데 그거를 어,
모두 제소전화에 들어가 있죠, 이 내용.
아, 근데 이제 그게 들어가 있다라고만 해서는 안 되고요.
그래서 그때 제가 변호사님하고 예전에 얘기할 때 뭐 단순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고 이제 기간과 명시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 이제 들어서.
음, 음, 그거는 이제 그 재건축 재개발 뭐 기간 뭐 이런 자세한 사유를 명시하지 않으면 어, 그 갱신 계약 계약 갱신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
계약 갱신을 거절하지 못하는 걸로 그렇게 법이 돼 있고, 이거는 지금 계약 갱신이 아니라 <laughs> 중도 해지거든요, 일종의. 중도 해지는 또 그거하고는 계약 갱신하고는 또 다르다고 봅니다, 보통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서 이런 부분이 그냥 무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려워요. 예. 제가 좀 볼게요. 제소전화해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아, 여기 있구나. 칠 항, 칠 항에 있네요.
네네.
아, 이걸 조금 임대차 계약서 내용 그대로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
네네.
요거를 이 제소전화해 가지고 명도시키기는 어렵겠습니다.
아, 이거 가지고 이제.
예, 지금 이게 보세요. 이게 우리가 이제 제소전화에는 뭐 유 대표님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판결하고 이제 효력이 똑같고, 그 판결이 집행력을 가지려 그러면 뭐뭐 명도하라 이런 주문으로 그 이렇게 만들어져야 됩니다.
네. 네.
조항이, 제소전화해 조항이 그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, 일 항을 보시면은 제소전화해 일 항을 보시면은 언제 언제 명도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네.
요렇게 돼야지 그게 그 집행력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십사 년 이월까지 명도한다 이렇게 돼야지, 그거는 이십사 년 이월에 되면은 명도할 수 있는 집행력을 가지게 되거든요.
네.
마찬가지로 아까 그 재건축 재개발 이후에서 이제 뭐 삼 개월 여유 주고 나, 나가 이렇게 그게 집행력을 가지려 그러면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, 제소전화의 문장을 만들어야 되냐면, 어, 재건축 재개발로 부득이한 사유가 발생할 경우, 어, 저, 그 통보받은 때로부터 삼 개월 이후에, 삼 개월 이후에 명도한다. 이렇게 돼야 돼요. 조항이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으로 안 만들어져 있고요. 안 만들어져 있고, 칠 항에 보시면 그냥 뭐 보세요. 어, 명도한다 이렇게 안 만들, 안 만들어져 있고, 그 뭐 삼 개월 전에 통보해야 되고, 뭐 보상하고, 그 다음에 무슨 뭐 영업허가증을 반납하고 폐업 신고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 명도한다라고 하는 그 집행력 있는 조항으로 안 만들어져 있어요.
네네.
어, 그래서 이게, 어, 어렵습니다. 요걸 가지고 집행하는 것은. 그러면 다시 말하면 새로 소송을 해야 된다는 거죠.
음,
음, 그런 결과가 되고, 그 비, 비교가 되는 게 그 제소전화 육 항 보시면은, 육 항 보시면은 이러이러한 사유가 날 때 명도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, 네,
어떤 사유냐, 뭐 전대 버릴 때, 전대하거나 뭐 보증금을 딴 데 실권 설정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최고 절차 없이 명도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, 네네.
요런 형식으로만 칠 항도 만들어졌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 부분이 염두를 해뒀더라 그러면은 좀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되는데, 그냥 제소전화에 담당했던 사람이 그냥 임대차 계약서를 보고 베껴서 그냥 보고 베끼다 보니까 이게 명도할 수 없는 부분으로 만들어져 버렸네요.